우리는.
지금 나온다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간호는 기본 간호 시리즈 중에서 지난번에 이제 nasogastric tube, N G tube를 집어 넣었기 때문에 거기다 우리 tube fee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ube feeding procedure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그 N G tube insertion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tube feeding procedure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제 엔클렉스 시험 문제에서는 순서대로 나열하시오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붙여서 순서대로 나열을 해봤어요. 자, tube feeding 시작하기 전에 일단 tube feeding 할 때 이제 튜브 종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nasogastric tube, 우리가 이걸 줄여가지고 여기 N, G tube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비위관이라고 하는 거. 비위관은 이렇게 코로 삽입이 돼서 그 길이 기억나시죠? 코로 삽입이 됐는데 코부터 우리가 귀, 귓볼, 그 다음에 여기 검상돌기 이렇게 해서 길이 지정해가지고 집어 넣었잖아요. 쭉 집어 넣어서 이게 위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코로 집어넣었는데 이제 위까지 들어가 있다. 그래서 보통 N G tube, 비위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튜브로 우리가 영양액을 주입을 하는 환자분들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N G tube는 사실 오래 못 써요. 오래 뭐 십 일에서 십사 일 이상 쓰게 되면 사실상 식도 점막이라든가 이런 점막층 손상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쓰게 되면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바꾼 튜브가 우리가 gastrostomy tube라 그래서 우리 위루술이라고 해서 여기도 앞자 따서 percutaneous 경피, endoscopy 이제 내시경적으로 gastrostomy 위에 구멍 뚫었어요 라고 해서 PEG tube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tube feeding이다 라고 하면 보통 이제 N G tube feeding을 많이 얘기를 하고 아니면 이제 gastrostomy tube, PEG tube tube feeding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둘 다 절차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으니까 그냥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요 gastrostomy tube는 여기 사진에 보시다시피 위에 이렇게 구멍 뚫려서 카테타가 들어가 있죠. 카테타가 이렇게 구멍 뚫려서 들어가 있고 그게 이제 피부를 통해 가지고 이게 피부를 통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Extension tube로 바깥에 나와 있어서 여기다가 syringe 연결을 해가지고 밥을 주시면 돼요. 이게 밥 대신 영양액이라는 게 들어가요. 그래서 tube feeding을 하는 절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것들은 bolus feeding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bolus feeding으로 우리 중력을 이용을 해서 천천히 dripping하는 feeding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이제 아침, 점심, 저녁 내지는 밤에 한 번, 그래서 한 네 번 정도 feeding을 하거나 아니면 세 번에서 여섯 번까지도 feeding을 할 수 있는 그 tube feeding을 얘기하는 거고, infusion pump로 continuous tube feeding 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설명을 하는 거는 이제 bolus feeding에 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bolus feeding 하러 가려면 준비해야 될 준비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인 supply 중에서 또 내 병원에서 쓰는 Oral Nutrition Supplement, 우리도 왜 N 어쩌고 시작하는, 뭐 N큐어 어쩌고 저쩌고 시작하는 영양액들이 보통 병원마다 하나씩 캔으로 들어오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영양액 캔을 가지고 여기는 이백오십짜리 쓰고 있는데 뭐 이, 우리나라는 이백 밀리리터짜리 많이 쓰고 뭐 이백오십부터 한 사백까지도 줄 수 있어요, 한 번에. 그래서 그 병원에서 쓰는 영양액 캔을 가지고 그리고 그 환자의 체중에 키에 맞춰가지고 영양공급 칼로리에 맞춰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건 개인차가 좀 있고요. 그래서 영양액 캔을 이 사람한테 들어갈 걸 준비를 해서 그 다음에 보통 syringe에서 요 실린더 쪽을 딱 빼버리고 요 통만 사용을 하잖아요. 또 오십 밀리리터짜리 실린더 사용할, 아니, syringe 사용할 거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물 약간, 어, 우리가 feeding 전후로 해가지고 세척용으로 물을 넣어줘야 되니까요. 물 약간 jug of water 준비합니다. 그걸 딱 준비해서 이제 환자 옆에서 feeding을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feeding을 할 때 또 하나는 pH strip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자, pH strip은 위산을 쭉 흡인을 해봐서 얘가 위액, 위산인지 확인을 하려면 위액은 산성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도대체 pH가 얼마나 나오냐, 산도가 몇 도냐라고 여기다 이렇게 톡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톡 떨어뜨리면 색깔 변화 쫙 보면서 여기 통 비교하면서 우리가 아, 얘는 pH 몇이니까 아, 위에 잘 있구나라는 위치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준비해서 이제 환자 앞으로 갑니다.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엔지 tube를 기본으로 해서 N G tube feeding procedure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손 씻기부터 시작을 해요. 자, wash your hand부터 시작을 하고요. 장갑을 끼면 좋고, clean glove를, disposable glove를 끼면 좋고, 뭐 안 끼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뭐 환자의 혈액이나 체액에 닿는 절차가 아니니까 안 껴도 상관은 없는데 끼셔도 괜찮아요. Disposable glove나 clean glove를 끼셔도 괜찮고 안 껴도 괜찮고 일단 손을 씻고요. 그 다음에 환자 포지션 잡아줍니다. 자, 여기에 각도 몇 도 돼 있어요? 어, 삼십 도 돼 있죠? 삼십 도 이상이면 돼요. 더 높은 거는 다 맞는 답이에요. 그래서 여긴 semi-Fowler's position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삼십 도만 넘으면 괜찮습니다. 삼십 도 이상, 뭐 semi-Fowler's로 나오던 high Fowler's로 나오던 상관없어요. 머리를 올려주셔야 우리가 영양액이 역류해가지고 기도 흡인 되는 걸 막아줄 수 있죠. 그래서 airway 쪽으로 aspiration 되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머리를 올려주셔야 됩니다. Semi-Fowler's 이상 올려놓고요.
자, 세 번째로는 위치 확인 들어갑니다. Tube placement 확인하셔야 돼요. 가장 정확하게 보는 방법은 복부에 엑스레이 찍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거 매번 어떻게 엑스레이를 찍습니까? 그래서 간호사 입장에서는 가장 정확하게 위에 들어가 있구나 라고 하는 위치 확인하는 절차가 일단 자, 여기에다가 syringe 딱 연결을 해서 자, aspirating gastric contents죠. 그래서 위 내용물을 쫙 흡인을 해봐요. 흡인을 하고 나서 아까 pH 체크해야 된다 그랬죠? 자, 흡인한 위액은 약간 위액은 맑은 노란색을 띠잖아요. 근데 이게 뭐 음식물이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색깔을 완전히 이제 빈속이라고 하면 위액으로 맑은 노란색이 나오겠지만 뭐 음식물이나 영양액이 나오, 남아있으면 사실 조금 달라도 상관없어요. 색깔은. pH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빈속이다 라고 하면 위산이 염산이라서 굉장히 강산이라서 pH 일, 이짜리이기 때문에 보통 빈속이에요. 위산만 있어요. 그러면 pH가 삼 점 오가 안 돼야 돼요. 그거보다 더 낮아야 되는데 영양액이 남아있다면 중화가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육 밑으로 산성이기만 하면 됩니다. 음, 산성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tube feeding 하시는 분들이 사실상 이제 제산제라든가 위산분비 억제제 같은 것들을 많이 복용을 하시기 때문에 산이 많이 중화가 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pH 일, 이, 삼 이렇게 굉장히 강산을 안 띠더라도 그냥 산성이기만 하면, 어, 산성이기만 하면 아, 얘는 위에 위치해 있구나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위치 확인을 하겠다고 공기 집어넣어가지고 상복부에서 소리 들어보고 이런 방법도 썼었는데 요즘은 그 방법은 정확하지 않다고 해서 안 쓰고요. 그래서 aspiration 해봐서 pH 확인해서 산성이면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여기 색깔 비교하는 거죠. 어, 이렇게 진해졌으니까 이 색깔을 보면은 아, 얘가 pH가 요 정도면은 삼 정도 되려나요? 어, 삼 정도 되겠다라는 걸 비교해서 아, pH 삼이다. 그러니까 줘도 되겠다. 이렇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위액 내용물을 소량 뽑아내 봤어요. 소량 뽑아내 본 다음에 자, 뽑은 김에 마저 뽑습니다. 뭐 aspirate all gastric content 하셔도 되고 뭐 withdraw라는 표현도 쓰니까 withdraw all gastric content 하셔도 됩니다. 쭉 다 뽑아봐요. 어, 오십이 넘게 나오면 계속 나올 때까지 뽑아봅니다. 계속 뽑아봐요. 우리가 잔류량, 잔여량 검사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residual volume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gastric residual volume이라 그래서 지알브이라고 약어를 쓰기도 하는데, 그래서 잔여량을 확인해야 돼요. 잔여량을 확인하고 얼마 없으면 그냥 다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냥 주사기를 쭉 밀어서 reinfuse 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residual volume이 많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숫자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리기가 어려운 게, 영양액을 얼마 집어넣느냐, 몇 시간 간격으로 feeding을 하느냐, 요거에 따라 좀 달라요.
그래서 백 이상이면 stop하고 notify 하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책은 백오십, 어떤 뭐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 뭐 이백오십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사실상 숫자를 정확하게 딱 집어서 얘기하기 어렵고, 이 병원에서 쓰는 영양액이 내지는 간격이 그다음에 이 사람의 체중 때문에 영양액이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그 병원에 가셔서 프로토콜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병원에서 내지는 이 사람이 들어간 영양액만큼 거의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residual volume 너무 많아요. 뭐 이백이 넘어요? 뭐 내지는 뭐 백이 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residual volume이 얼마 이상이면 stop하고 notify 하세요가 있어요. 그 프로토콜에 따라서 residual volume이 많이 증가했다라고 하면 feeding을 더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 상태에서 stop을 하고 report 에이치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남은 residual volume은 보통은 다시 reinfuse 해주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것도 환자의 장음이나 이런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기억하실 거는 gastric contents를 뽑아봤어요. 피에이치가 산성이니까 위산이 맞아요. 그럼 이제 feeding을 시작할 건데 residual volume 확인을 하고 쭉 뽑아봤어요. 이렇게 뽑아봤더니만 residual volume 거의 없어요. 이제 feeding해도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때는 reinfuse하고 이제 feeding start 하시면 되겠습니다. Residual volume이 정해진 프로토콜보다 너무 많아요. 그러면 stop하고 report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feeding을 시작을 할 건데, 이제 feeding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kink the tube라고 해서 여기 튜브 꺾어준 거 보이십니까? 어, 공기 들어가면 안 돼요. 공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튜브를 이렇게 꺾어지고 공기 안 들어가게 딱 막은 다음에, 자, feeding하기 전에 일단 물부터 집어넣습니다. 아까 residual volume 남은 거 다시 reinfuse 했어요. 다시 집어넣으면서 거기에 지저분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feeding하기 전후로 튜브 세척 한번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물이면 됩니다. 꼭 sterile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물이면 돼요. 삼십 밀리리터 정도. 이 숫자도 어, 프로토콜마다 다릅니다. 환자 상태마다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십 밀리리터부터 많게는 한 육십 밀리리터까지 줄 수 있어요. 꼭 삼십이라고 정해진 건 아니고요. 한 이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사이에 숫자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세척용으로 휙 밀어 넣어줘요. 그래서 여기 syringe에 지금 삼십을 딱 채워놓고 그러면 중력 따라서 얘가 쫄쫄쫄쫄 들어갈 거예요. 다 들어가면 이제 공기 들어가기 전에 자, 바로 어, oral nutrition supplement 부어줍니다. 계속 쭉 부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계속 어, 들어가고 있어요. 중력을 이용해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빠르게 주입하시면 어, 배의 자극 때문에 이게 경련성 복통이라든가 설사 같은 걸 유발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보통 복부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위로 들고 천천히 중력을 통해서 들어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들어가게 하고 계속 얘를 다 먹을 때까지 집어 넣으시고요. 자, feeding 끝났어요. Feeding이 끝나면 어, 다시 세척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약 삼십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가지고 삼십 밀리리터 water를 가지고 다시 밀어 넣어줍니다. 자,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얘도 삼십이 쭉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세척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clamp the tube 하시는 거죠. 어, 이제 잠궈주세요. 뚜껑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닫고 이제 공기 안 들어가게 꽉 막아 놓으신 다음에, 자, 주의사항 열 번째, The client maintains in Fowler's position for thirty minutes. 적어도 삼십 분 이상. 더 올려놔도 괜찮습니다. 위장 운동이 떨어지면 더 올려놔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기도흡인, airway 쪽으로 aspiration 되는 걸 막으시려면 적어도 삼십 분 이상 머리를 올린 채로 유지하고 계셔라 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간호입니다. 어, 선생님들이 케이스를 잘 못 보셔서 그런데 사실 요즘 그 뭐 치매라든가 파킨슨이라든가 뭐 뇌졸중이라든가 이런 형태로 해서 사실 미국에서도 nursing home에 많이 입원을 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tube feeding 하시는 분들 aspiration pneumonia로 아니면 asphyxia 질식사로 사망 많이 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간호예요. 그래서 tube feeding이 넘어와서 이게 기도를 막지 않도록 시작하기 전에도 삼십 도 이상 올려주시라 그랬어요. 그 올려놓은 채로 tube feeding 끝나고 나서도 적어도 삼십 분 이상은 올려놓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다 올려놓고 자세 유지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할 일은 기록해야 끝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documentation 하시면 되겠어요. Intake output chart라든가 아니면 tube feeding chart라든가 따로 기록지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 뭐 computerized 돼 있으면 따로 클릭하게 되어 있을 테니까 내가 몇 시에 어떻게 했다라는 거를 다 적어 놓으시고 기록까지 하셔야 돼. 할 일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선생님들이 tube feeding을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뭐 N G tube든 gastrostomy tube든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손 씻고 장갑을 끼고, 물론 장갑을 껴도 안 껴도 상관없습니다만, 자, 손 씻고 장갑을 끼고 그 다음에 위치 확인하셔야 되겠죠? 음, 환자 머리 올려주고요. 삼십 도 이상 머리 올려주고 그 다음에 위치 확인하기 위해서 aspiration gastric content 한 다음에 피에이치가 산성인지 보통 이제 육 미만으로 이거는 뭐 숫자 차이는 조금 있을 거예요. 오 점 오 미만이면 됩니다. 뭐 삼 점 오 미만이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숫자 차이는 있지만 위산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내용물이 pH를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residual volume 체크해서 너무 많은 경우에는 stop하고 notify 하지만 residual volume 거의 없다. 어, 이제 feeding 해도 되겠다. 그러면 reinfuse하고 feeding 시작하기 전에 normal saline이라든가 보통 water 많이 합니다. 예, 굳이 생리식염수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물을 가지고 보통 세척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water를 가지고 flushing 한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feeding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water를 가지고 flushing 들어가고요. 그 상태에서 끝나면 clamping 해놓고 머리는 삼십 도 이상 올린 상태로 계속 삼십 분 이상 유지를 하고 documentation 하시면 끝난 거라는 거죠. 그 동안에 환자의 이상징후가 있냐 없냐 이런 것들까지 같이 기록해 두시면 tube feeding 잘 하신 겁니다. 자, 시험에 이런 게 순서대로 나열할 시간 나온데, 나오는 건데 선생님들이 병동에서 되게 많이 해보셨겠지만 그 병동에서 해보신 거를 다시 한번 영문으로 해서 저희, 제가 설명을 해본 거예요. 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